자, 이십사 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번은 어, 이십삼 번보다는 조금 어렵고요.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난이도는 이제 중상 정도 되겠다. 한번 살펴보죠. From the late nineteenth century on, the dullness found in the senile, their isolation and withdrawal, their clinging to the past, and lack of interest in worldly affairs were characteristically represented, represented as the symptoms of senility, the social shame of the inevitable deterioration of the brain. 일단 여기서부터 보면요. 십구 세기 말부터 줄곧 이런 뜻이거든요. 원래 우리 이제 from now on, 뭐 from then on 하면 from now on은 지금부터란 뜻이고요. 지금부터. 근데 이제 now 대신에 the late century, nineteenth century였죠. 그러니까 십구 세기, 십구 세기부터 줄곧 이란 뜻이겠죠. The dullness found in the senile. 자, 노화에서 발견된 어떤 dullness, 활기 없음, 우둔함 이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 이게 이제 A, A고요. 그 다음 their isolation withdrawal, 그들의 이제 고립과 그 다음에 위축, 이게 이제 B라고 치죠. 열거하고 있죠. 그 다음에 their clinging to the past, 그리고 그들의 clinging, cling, cling 하면 어디에 대롱대롱 매달리는 거예요. 근데 cling to 어디에 매달리는 뜻인데, 그러니까 집착이란 뜻이겠죠. 어디에 집착하는 거예요? 과거에 집착하는 거. 이게 이제 C고요. 노인들 보면 맨날 얘기하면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뭐 이런 게 이제 다 이제 과거에 대한 집착이죠. 나이 들었다는 증거예요. 마지막 거 열거하기 앞에 우리 이제 and 쓰죠. Lack of interest in worldly affairs. 자, 여기까지 주어인데요. 이제 관심 부족에 lack이니까 결핍이죠. worldly는 우리 속세의 이런 뜻이고요. affair 하면 우리 사건 사고를 affair라고 해요. 속세의 사건 사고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love affair라는 영어에서 표현이 있어요. 이거 뭘까요? 누가 누구랑 사귀다가 헤어졌대. 근데 뭐 다시 만났대. 뭐 이런 사소한 거십 있죠. 그리고 연애 스토리 이런 걸 이제 love affair라고 하죠. 사소하지 않은 것도 이제 love affair이긴 하지만 자, 어쨌든 속세 어떤 사건 사고에 대한 lack of interest, 무관심, 관심의 결핍. 이제 이게 A, B, C, D 네 번째 열거네요. 이런 것들이 쭉 열거하고 있죠. Were 이제 단수가 아니라 복수니까 was가 아니라 당연히 were겠죠. 이런 것들이 characteristically, characteristically, 자, 특징적으로라는 뜻이야. 특징적으로 represented. 자, 묘사됩니다. 자, represent는 여기서 묘사되다는 뜻, 나타나다, 묘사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로 나타내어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보면 be represented as 뭐뭐로 나타내어지다.
나타나다, 뭐뭐로 나타나다, 뭐뭐로 묘사되다라는 뜻이에요. The symptoms of senility, 노화의 symptom, 증상으로 그렇게 많이들 표현됩니다. 여러분, 여기 노화의 증상에 이제 포함되는 거 없겠죠. 근데 선생님은 이제 어, isolation은 아니지만 어, cling to the past 이 부분이 조금 해당되는 것 같아요. 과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자, 어쨌든 여담이었고요. 계속 봅시다. 또 social shame. 그런데 이것은 social shame, 사회적인 어떤 수치로 여겨진대요. 창피함. Of the inevitable. 자, inevitable은 뭐예요? 필수 불가결한, 피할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deterioration. Deterioration은 뭐냐면 노화란 뜻이죠. 더 정확히 직역하면 퇴화란 뜻이야. Deterioration. 자, 뇌의 퇴화. 그러니까 inevitable가 뭐예요? 피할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뇌의 퇴화의 사회적인 어떤 수치로서 노화의 symptoms, 증상으로 represented, 나타난다, 묘사된다라는 뜻이죠. 위에 열거한 것들이 그런 증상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following World War Two, 세계 이 차 대전이 World War 투죠. 이건 이제 투라고 읽어야 돼요. 이제 second를 붙이고 싶으면 the Second World War 이렇게 앞에 쓰거나 이제 이렇게 뒤에 가 있는 경우는 the World War Two 이렇게 읽어야 돼요. two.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following 하면 세계 이 차 대전을 따라서 이런 뜻이니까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란 뜻이죠. 그렇죠? 세계 이 차 대전이 발생한 이후에 Academic discourse on aging typically represented these as causes of senility. 학문적인 discourse 하면 담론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담론 뭐라고 그랬어요? Conversation은 그냥 단순한 대화라고 하면 사회적으로 이런 대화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토론되고 하면 이걸 이제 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Conversation보다는 더 큰 단위인 거죠. 그래서 학문적인 academic, 학문적인 담론이 뭐에 대해서 on은 여기서 about과 같은 뜻이에요. 뭐뭐에 대해서는 뜻이거든요. Aging은 다 알죠? 노화란 뜻이에요. 여기서도 노화죠. 노화란 단어 많이 나오죠. Deterioration, 퇴화란 뜻이고요. Aging은 우리가 얘기하는 제일 많이 쓰는 그 aging이죠. 그래서 이 노화에 관한 학문적인 담론, typically 그런 것들이 어, 전형적으로, typically 하면 전형적으로는 뜻이죠. 전형적으로 represented these. 자, 여기서 또 represent가 어떻게 쓰였냐면 A를 B라고 묘사하다, 나타나다 라는 뜻이거든요. Represent A as B. A를 B로 나타내다, 나타내다, 묘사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the cause of senility, 노화의 cause, 원인으로 지목했죠. 노화 때문에 그런 거다 라는 뜻이겠죠. 자, cause 하면 여러분 주의되는 뜻 한 가지 더 소개할게요. Cause는 여기서처럼 어떤 것의 cause and effect, 원인이라는 뜻이 일 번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많이 쓴 뜻 중에 어떤 뜻이 있을까요?
아는 사람. 대의 명분. 목적이나 목표 우리 얘기할 때 대의 명분이란 뜻으로도 쓰거든요. 요것도 잘 알아두세요. 자, 어쨌든 노화의 어떤 원인으로 그렇게 전형적으로 나타낸다는 거죠. 이런 학문적인 담론이. The location of senile mental deterioration was no longer the aging brain, but the society that through involuntary retirement, social isolation, and the loosening of the of traditional family ties, stripped the elderly of the roles that had sustained meaning in their lives. 자, 이 사람은 열거하는 거 되게 좋아하네요. 또 한번 봅시다. 열거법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mental deterioration, 자, 정신력의 어떤 퇴화겠죠. 그래서 지능의 퇴화, 이 지능의 어떤 노화, 어, 노화되는 senile 형용사죠. senile은 지금 보니까 여기 어, 노쇠한 mental deterioration, 어, 정신적인 어떤 퇴화의 location, 위치가 원인이나 위치가 어디냐면 no longer 더 이상 the aging brain 뇌가 아니고요. 자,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자, not A but B 구문이죠. Not A but B 구문이지. 그럼 어떻게 얘기했어요? Not A but B. A는 여기서 brain, society가 B겠죠. 더 이상 뇌, 나이를 먹는 뇌 때문이 아니고 뭐 때문이다? society 때문이다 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노쇠한 정신적인 어떤 퇴화의 위치는 더 이상 뇌 자체가 아니라 원인이 범인은 뇌가 아니에요. 범인은 뭐다? society, 사회다. 근데 어떤 사회냐면 어 어떤 사회냐면 쭉 한번 보죠. Through 뭘 통해서 involuntary retirement. 자, in이 붙었으니까 강제적인 퇴직이겠죠. retirement. 잘린 거예요. 강제적인 명퇴라든지 이게 A라고 보죠. 열거하니까. 그 다음에 social isolation, 사회적인 고립 B. 그 다음 the loosening of the traditional family ties. 어, 전통적인 가족 간의 tie, 유대잖아요. 유대 loosening 그러니까 뭐겠어요? 그러니까 약해짐. 이게 이제 C라고 하죠. 전통적인 가족 간의 유대의 느슨함, 어떤 약화. loosen하면 이렇게 loose해지는 거니까 약화란 뜻이죠. 약화. 그리고 stripped The elderly uh, of the roles that has sustained many of their lives. 또 묶어야겠네요. 자, 파란색으로 묶어볼까? 자, 여기는 이렇게 묶어보고요. 그 노인들의 삶을 sustain, 지탱해주던 역할. 자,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 역할을 stripped, 뺏긴 어, the elderly. 자, 이것도 좀 설명해야 되겠는데요. The elderly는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뭐뭐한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어, 자, 이 표현은 또 중요한 게 참 C에서 열거가 끝났고요. 왜냐하면 자, 봅시다. 이거 좀 문장 부족한데 through는 여기까지만 걸리는 거예요. 에이비씨에서 끝났어요. 그리고 지금 society는 어떻게 걸리는 거냐면 society하고 society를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시 뭘 수식한다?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아, 이게 좀, 좀 지워볼게요. 미안, 미안. society를 수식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다시 여기까지다. 그리고 요 안에 다시 자, 요게 들어가 있는 거다. 다시 말해서 이 society를 지금 수식하는 것은 자, 요 부분이라는 거죠. society가 지금 stripped에 연결되는 거야. 문장 구조 알겠어요? 지우고 다시 또 여러분 이해 편하게 다시 자, 요 문장 다시 지우고 깔끔하게 좀 정리를 좀 해주면 다시 정리를 해줄게요. That 끊고 이게 여기까지 갔는데 그리고 요 안에 through에 걸리는 거는 여기까지고요. 그쵸? 그리고 이 안에 다시 또 that이 있는데 자, 이거는 앞에는 얘 the roles만 수식하는 거고요. 이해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that절이 수식하는 건 어, society라는 거죠. 그래서 이 society가 어디에 연결된다? society가 stripped에 연결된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이렇게 그 사회가 stripped. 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이 표현이에요. Strip A of B 라고 하면 Strip A of B라고 하면 A에게서 B를 박탈하다는 뜻이거든요. 박탈하다. Strip 대신에 어, deprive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둘이 똑같다. 뜻은 A에게서 B를 박탈하다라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The elderly는 또 뭐라고 그랬어요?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이 노인들로 하여금 뭘 빼앗아간다? The roles, 역할을 빼앗아 어떤 역할이에요? Sustain, 지탱해주던 그들의 삶의 meaning, 의미를 지탱해주던 역할을 뺏어가는 society라는 뜻이겠죠. 이해되나요? 그것 때문이라는 거죠. 뭐 때문이 아니라 not A but B 구문이었죠. 뇌 때문이 아니라 사회 때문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야? 뇌가 문제가 아니라 설 자리를 잃은 사회가 문제다. 이런 얘기겠죠. 문장 구조 굉장히 복잡하네요. 자, 이거 별표, 문장 구조 별표 두 개 쳐두세요. 이해되죠? 계속 봅시다. When elderly uh, elderly people were deprived of these meaningful social roles, when they become increasingly isolated and were cut off from the interest and activities that had earlier occupied them, not surprisingly, their mental functioning deterior- deteriorated. 자, 이 문장 또 보죠. 이렇게 elderly people. 자, elderly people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었어요? The elderly라고만 해도 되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라는 뜻이 같은 표현이에요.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노인들이 were deprived of. 자, 아까 deprive 선생님 소개했죠. 박탈하다인데 여기선 be deprived of라고 썼잖아요. 자, 이게 한 세트예요. 박탈되었을 때라는 뜻이겠죠. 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뭘 박탈하냐면 these meaningful social roles, 이렇게 사회적인 의미가 있던 사회적인 어떤 역할을 박탈되었을 때, 그쵸? 그리고 또 when 썼네요. 앞에도 when 썼는데 또 when 쓰죠. 열거하는 거 진짜 좋아하죠, 이 사람. When they become increasingly isolated. 그리고 그들이 isolated 고립되고 increasingly 점차 고립되고 and became 아, 어, 아 여기 became은 아니고요. 여기서 끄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were cut off they에 걸리는 거죠. 그들이 또 차단되었을 때 <coughs> 뭐로부터 차단되면 interest and activities, 어떤 흥미와 활동으로부터 차단되었을 때. 어떤 흥미와 활동이죠? That had earlier occupied them. 그들을 사로잡던, occupy 하면 사로잡다, 차지하다는 뜻이죠.
차지하고 사로잡다. 그들을 차지하고 사로잡았던 그런 흥미와 그런 activity들. that은 여기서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어, 그런 활동들로부터 cut off, 차단되었을 때 더 이상 흥미를 다 이제 가질 게 없어지는 거죠. 그런 게 차단되었을 때, 그럴 때. 그래서 이제 when 두 번 썼죠? when 두 번 쓰고 여기서 이제 부사절은 끝난 거죠. 첫 번째 when, 그다음에 두 번째 when 열거했죠. When도 이렇게 열거를 하네요. 절도 열거를 이 사람은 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네요. 열거하는 걸. 그랬을 때 not surprisingly, 어, 놀랍지 않게도니까 뭐예요? 당연하게도 their mental functioning, 그들의 뇌 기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deteriorate, 퇴화된다라는 뜻이겠죠. 자, deteriorate, deterioration은 아까 여기서 퇴화라고 했죠. deteriorated 하는 건 뭐겠어요? 퇴화되다. 여기서는 동사예요. 자동사. intransitive verb, 브이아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퇴화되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밑에 부분 좀 지워볼게요. 쓱싹 쓱싹 지워봅시다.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하나 남았는데 살펴보면요. The elderly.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많은 이 노인분들이, 자, 이거는 elderly는 나이가 많은 노쇠한, 그러니까 연장 연장자의 이런 형용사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Elderly people이에요. 이 사람들은 did not so much lose their minds, 그들의 정신줄을 놓은 게 아니고요. As lose their place, 그들의 설 자리를 잃었을 뿐입니다. 아, 명언이네요. 자, 여기서 근데 중요한 표현 나오네. Not so much A as B. 숙어죠? Not so much A as B. 그럼 무슨 뜻이야? A라기보단 보다는 B이다. B인 이런 뜻이거든요. A라기보단 B인. 자, 이 숙어 별표 두 개. 굉장히 중요한 숙어예요. Not so much A as B. 다시 써볼게요. Not so much A as B 하면 A라기보다는 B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됐어요? 그들은 그들의 minds는 여기서 정신줄이에요. 정신. 정신줄을 정신을 잃어버렸다기보다는 lose their place, 그들의 설 자리, 사회적인 설 자리를 얘기하는 거지. 실제 집이 아니고 사회적인 설 자리를 잃어버렸다고 보는 게 맞다는 얘기겠죠. 이해되겠죠? 그래서 제목으로 적절한 거는 뭐겠어요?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요? 음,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 네, 이거네요. 사 번. What makes the elderly decline the being left left out socially. 자, left out이란 표현 하나 배우고 넘어가죠. 어, left out 남겨진, 소외된 이런 뜻이에요. 사회적으로 남겨진 그 이게 이제 원인이 되겠죠. Makes decline. 뭔가 더 어, 떨어지고 감쇄하게 되는 건 이런 원인 때문에 사회적인 원인이겠죠. 그렇죠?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어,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 문장 구조가 열거법이라든지 복잡한 수식 구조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잘 정리해야겠네요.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았네요. 자, 이십사 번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